나만없어 우리집.
안녕하세요. 나만없어 우리 집의 배팀장이라고 해요. 너무 오랜만에 뵙죠. 제가 요즘 사실 좀 바빴어요. 어제도 이 현장을 계약한 집을 오늘 꼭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제가 급하게 촬영을 나왔는데요. 여기가 위치가 인천 일 호선 간석오거리역이랑 동암역 도보 오 분 거리에 있는 신축 현장이에요. 그리고 총 건물은 십사 층 건물에 삼십구 세대가 들어가 있고 주차는 백 퍼센트 나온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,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베란다까지 두 개가 있는데 향도 남향이고 막힘이 없어요. 근데 분양가는 착해. 그래서 제가 급하게 촬영을 나왔습니다. 오늘 보여드릴 집이 굉장히 크기도 좋아요. 전용 면적으로 따지면은 아파트의 삼십일 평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빨리 보고 싶은데 들어가서 바로 보여드릴게요. 가시죠. 지금부터 내부 모습 보여드릴 건데요. 일단 거실부터 소개를 시켜드리자면 거실 폭이 소파 자리에서 아트홀까지 삼 점 팔 미터가 나오고 거실 창부터 주방 개수대까지의 길이가 팔 미터 정도 나오는 굉장히 큰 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옵션도 다양한데 일단 시스템 에어컨 하나 들어가고 공기순환기까지 들어가니까 요거 하나만 틀어놔도 굉장히 집이 시원할 것 같고, 지금 보이는 방향이 남향이에요. 그래서 하루 종일 해가 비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바닥은 강마루, 소파 자리가 일단 사 인용이 들어가니까 제가 봤을 때는 큰 소파를 두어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넓으니까 시청각도 좋을 것 같아요. 아트월은 이렇게 디자인이 예쁜 걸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네요. 그리고 이제 첫 번째 방 소개시켜 드릴게요. 첫 번째 방은 네모 반듯한 정사각형으로 나왔어요. 이렇게 아이방으로 모델하우스처럼 꾸미셔도 좋고 드레스룸으로 꾸미셔도 좋을 게 이쪽에 또 다용도실이 하나 같이 있으니까 세탁기를 두시고 드레스룸으로 꾸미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고요. 아니시면은 아이방이나 서재방으로 꾸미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릴게요. 다용도실 하나 마저 보겠습니다. 다용도실에는 이렇게 수도가 들어가 있으니까 이쪽에 세탁기랑 건조기를 위로 올려도 층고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큰 거를 두셔도 양 옆으로도 사이즈가 넉넉해요. 그래서 다 올릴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나는 세탁기 하나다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장 하나 이렇게 선반 같은 거 설치하시면 공간을 활용도 있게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두 번째 방 보러 가겠습니다. 두 번째 방 길이가 열한 자 정도 나오는 굉장히 큰 직사각형 형태의 방으로 나왔어요. 그래서 여기다는 장을 두시고 침대를 하나 두셔도 넉넉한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방 크기는 작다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두 번째 방까지는 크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도 또 다용도실이 하나 더 있거든요. 보러 가겠습니다.
일단 길이 자체가 굉장히 길어요. 근데 여기는 수도가 설치되어 있지 않으니까 짐이 많으신 분들은 여기다가 묵은 짐들 같은 거 보관하셔도 좋을 것 같고, 자전거나 유모차 같은 거 이쪽에다 보관하시기 굉장히 편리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창들도 크게 나 있으니까 환기 걱정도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거실과 맞닿아 있는 주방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 디귿자형으로 나왔어요. 근데 화면에도 보이니까 말씀드리면 이쪽에 여유 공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식탁을 사 인용 이상 두셔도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, 바닥이 타일로 돼 있어서 음식을 만드시다가 떨어뜨려도 청소하시기 굉장히 간편할 것 같고, 여기 전시용으로 냉장고 큰 게 두 대가 들어가 있잖아요. 근데 우리 나만없어 우리 집에 이 과장님이 요렇게 구독자님들께 요렇게 드리는 혜택이 있잖아요. 저도 질 수 없지 우리 집. 저도 배 팀장이 요렇게 구독자님들께서 전화가 오시면 요런 거는 제가 꼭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주방 같은 경우에는 동선이 되게 편리한 디귿자로 나왔어요. 여자들은 알 건데 요런 주방들이 요리하시기 굉장히 좋아요. 그리고 등도 굉장히 예쁜 걸로 들어갔고 인덕션 하이라이트 삼 구로 들어가 있어요. 개수대도 싱크볼 사각볼로 굉장히 크고, 일단 여기도 폭 자체가 너무 넓다 보니까 요리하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수납 공간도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그릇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화장실 보여드리겠습니다. 화장실 가기 전에 여기도 공간이 있잖아요. 팀장님, 이런 공간 좋아하세요?
아, 너무 좋죠.
요런, 요런 공간에 장식장이나 요런 거 하나 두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
활용하기 너무 좋죠.
저는 또 이런 공간을 굉장히 좋아해요. 여기 건축주 사장님 짱! 화장실 보여드릴게요. 화장실이 굉장히 폭이 좋게 나왔어요. 거기다가 요렇게 칸막이까지 있으니까 물튀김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, 골드 프레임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더 고급진 느낌이고, 제가 화면에는 날씬하게 보일지 몰라도 풍채가 굉장히 큰 편인데 제가 요렇게 쏙 들어오는 크기다 보니까 크기는 작지 않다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수납장 거울장으로 굉장히 큰 거 들어가 있고 세면대, 변기 공간 넉넉하게 주면서 들어가 있어요. 화이트니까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에요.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 보러 가겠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 방은 부부가 사용하는 안방인데요. 폭 자체가 삼 점 오 미터로 나오는 정사각형 모양의 안방으로 나와 있어요. 크기는 굉장히 큰 편이고 창도 굉장히 크게 나와 있어서 채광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거실과 같이 안방 창 또한 남향이니까 우리 남향 다 좋아하잖아요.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안방에서도 시원하게 주무실 수 있을 것 같고, 침대를 요게 퀸 사이즈가 들어갔는데 퀸 사이즈 이상 들어가도 요쪽에 여유 공간이 있다 보니까 좀 더 넉넉하게 쓰실 수 있는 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마지막 화장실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.
일단 안방 화장실 자체는 크지는 않지만 두 분이서 샤워하시기에는 그래도 사이즈는 나오는 편이고요. 거울장이랑 세면대, 변기 다 들어가 있는 모습이에요.
나만없어우리집.
이렇게 해서 오늘 보여드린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다용도실 두 개까지 있는 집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요 집이 마음에 드신다면 전화를 주세요. 저 배 팀장이 굉장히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거고, 마지막으로 소개를 해드리자면 여기는 간석오거리역까지 도보로 오 분 걸리고 초중고 다 도보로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산책로까지 뒤쪽에 되게 잘 돼 있어요. 그래서 강아지, 반려견 키우시는 분들이나 이제 어르신분들도 굉장히 선호하는 위치이기 때문에 많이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분양가는 굉장히 저렴한 편이에요. 지금 잔여 세대가 딱 세 세대밖에 안 남았거든요. 빨리빨리 나가기 때문에 서둘러서 전화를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상 나만없어 우리 집의 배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